자, 들어가자. 육 과의 본문 일. This year, 금년에 I had a special summer. 아, 나, 나에게는 특별한 아, 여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I visited Mongolia for the first time. For the first time은 처음으로 라는 뜻을 나타내주는 숙어이고요. 거기 because는 뭘 조심해야 된다 그랬어요? 영어에서는 왜냐하면 그런 뜻인데 because하고 because of 차이가 뭐라 그랬어요? because하고 because of의 차이는 뭐다? Because 다음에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문장을 이어줘야 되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 또는 명사 생략 어구 이게 나오는 거예요. 문장이 아닌 거예요. 둘 다 왜냐하면 그 뜻은 똑같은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응. 왜냐하면 내가 몽골리아를, 몽골을 처음 방문했기 때문에 내가 특별한 여름을 보냈습니다. My friend Altan is from Mongolia. 내 친구 알탄은요, 몽고 출신이에요. His grandmother, 그의 할머니가 invited me to 어, 울란바타르, 울란바타르로 초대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 컴마는 동격으로 쓰였고요. 몽고의 수도인 울란바토르로 나를 초대했습니다. After four hour flight from 서울, 서울에서 네 시간의 비행 이후에 알탄과 나는 arrived at 아, 징기스칸 International Airport in 울란바토르. 울란바토르에 있는 징기스칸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It took thirty minutes by taxi. 삼십 분 걸렸습니다. 택시로. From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A에서 B까지, A에서 B까지 삼십 분 걸렸습니다. 공항에서 알탄의 할머니 집까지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그런 얘기죠. 시간이 걸리다 그럴 때 take 동사를 쓰는 거예요. 이거는 지나간 일에 대한 아, 글이기 때문에 시, 시제가 대체로 다 과거로 나오는 거지, 그렇지? 여름에 있었던 일을 쓰는 거라 다 과거 시제가 나오고 있다.
본문 이에 가서 Her house is a ger. 그녀의 집은 게르입니다. 게르. 여기부터는 다시 시제가 다 현재로 나와 있지, 그치? 아, 지금도 유효한 상황임을 나타내 주는 거죠. 컴마는 동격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게르가 어떤 것이냐면 a traditional Mongolian house, 전통적인 몽고의 집인 게르입니다. 그럼 게르가 뭐냐? 전통적인 몽고의 집이 뭐냐? It is a big tent, 커다란 텐트이지만 but it is cozy inside. 안은 아주 고즈넉한, 아늑한 그런 집을 얘기하는 거지, 그쵸? 현재 상태가 이제 그렇고, 다시 또 이제 과거 시제가 나왔습니다. When we entered, 우리가 들어갔을 때 something smelled wonderful, 무언가가 아주 훌륭한 맛이 났다. 그렇게 얘기했었죠. 거기 something이 주어인데 smelled라고 하는 거 길라잡이 갖고 왔니? 응, 길라잡이 펴봐. 길라잡이 일 다시 이 쪽에 보니까는 길라잡이 일 다시 이 쪽에 보니까 뭔가 아주 훌륭한 맛이 났다 그런 뜻이 되는 거지, 그치? 일 다시 이 쪽 보니까 우리가 이 형식에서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보어다 이렇게 얘기했었고, 이 형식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이 형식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부른다? 그렇죠. 불완전 자동사라고 불렀어요. 불완전 자동사. 자동사는 주어 이외에 어떤 대상을 갖지 않는 동사이기 때문에 얘는 뭐를 사용할 수가 없다 그랬어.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표시되는 수동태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동사가 이형식 불완전 자동사다 라고 얘기했고요. 어, 이 주격 보어라고 하는 건 주인공에 대한 보충 설명이 주격 보어지. 여기에 나오는 단어는 품사가 형용, 명사나 형용사는 나올 수 있지만 뭐는 나올 수 없다 그랬어요? 이 자리에 부사는 나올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부사 나올 수가 없다. 그리고 이 형식 주인공이 누구인지에 대한 보충 설명해 주는 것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동사가 첫 번째가 상태 동사다 이렇게 얘기했죠.
주인공의 또는 주어의 상태가 어떤지를 설명해 주는 동사가 상태 동사라고 그랬고, 길라잡이 보면 뭐뭐 있다 그랬어요. 시각적인 거, 청각적인 거, 미각적인 거, 후각적인 거, 그리고 감각적인 상태를 나타내 주는 동사가 바로 상태 동사다. 그렇게 얘기했지. 근데 그 책에 지금 보니까 뭐라고 나왔어요? Smelled 뭐가 나왔다고? Wonderful 이런 말이 나, 났지, 그치? 그러니까 어, smelled wonderfully 아주 훌륭하게 냄새가 났어요. 이렇게 wonderful이 아니라 뭘 쓰면 안 된다고? Wonderfully 이렇게 부사를 쓰면 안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냄새가 났다라고 하는 것도 was smelled 이렇게 해서 수동태로 표현하면은 안 된다 라는 거를 조심해야 되는 문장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뭔가 훌륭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았습니다. It was from 호르호그. 그것은 호르호그, 호그에서 나오는 냄새인데요. That 삼각형 치고 보니까 that 이후 문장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어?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합니다. 자, 일단 거기 호르호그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어, 호르호그 that 하고 여기 지금 she는 할머니지요. She was cooking. 그녀가 요리를 하고 있었던. 근데 for us 이런 말 나왔어요. 우리를 위해서 요리를 하고 있었죠. 근데 우리를 위해서 뭐를 요리하고 있다가 안 나왔잖아. 그치요? 어, 원래 요리하다 그러면 cook A, B 그러면 A에게 B를 요리해 주다라고 하는 사형식 동사인 건 배웠었지. A에게 B를 요리해 주다. 이거 화면이 이렇게 자, A에게 B를 요리해 주던데 앞에가 사람이고 뒤에가 사물. 이거 사형식 수여동사 공부했었지, 그치? 근데 사람 사물의 위치가 바뀌면 요리해 주다라고 하는 것은 열정이 들어가는 거라서 사람이 뒤로 바뀔 때 그 앞에다가 for를 써준다 그랬지, 그치? 근데 일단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요리해 주다 할 때 그 뭐뭐를이 없잖아요. 그게 바로 이거지, 호르호그. 이게 직접 목적어가 일로 앞으로 나온 거지. 그러니까 여기 that 이후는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어가. 그 불완전한 문장인 거지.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니까 이 that은 관계 대명사이고 뒤에 목적어 안 나왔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고 이런 관계대명사 이후는 전체가 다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설명해주는 형용사절로 쓰인 것이다. 할머니가 우리를 위해서 요리해주고 있었던 호로호그에서 나오는 그런 냄새였습니다. 호로호그 is a Mongolian barbecue. 호로호그는 몽골식의 바베큐입니다. It is made of lamb and cooked with hot stones. 그랬어요. 그것은 뭘로 만들어진다? 양고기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뜨거
요리가 되어집니다. 그런 말이지요. 자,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사물이기 때문에 which로 바뀔 수도 있다는 것도 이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호로호그가 만들어졌다 그랬는데 거기 보니까 was made of 이렇게 나와 있지. made of. Make란 동사가 수동태로 쓰일 때는 of가 쓰일 수도 있고 it was made from 이런 말로 쓰일 수도 있어요. Of가 쓰인 것과 from이 쓰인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전치사를 썼느냐 조심해야 됩니다. Of가 쓰였을 때 우리가 물리적 변화라고 그래요. 물리적 변화. 그래서 재료의 모습이 보이는 것이 바로 of고요. 그 다음에 from이 쓰일 때는 화학적 변화라고 해서 재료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 물리적 변화는요, of 할 때 어 하고 물리적 할 때 물, 이거를 이제 이으면 어물어물 어물어물 하다 보니까 바뀐 거야. 양고기를 가지고 양을 가지고 어물어물 하다 보니까 고기가 된 거야. 먹을 수 있는 고기가. 근데 이 화학적 변화는 뭐냐면 얘가 우리가 발음할 때 후라고 발음하지 from 이렇게 하니까 이 후하고 이 학을 다 합쳐. 그러면 얘는 후학 이런 말이죠. 확. 다시 말해서 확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료의 모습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일 때 쓰는 거라 이거지. 예를 들면은 이 와인은 이 와인은 아, 이탈리아의 시칠리아 섬에서 나오는 포도로 만든 와인입니다. 그러면 그 와인의 포도, 와인의 재료인 포도의 모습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 그치? 이렇게 재료가 확 바뀌었을 때, 확 바뀌었을 때 쓰는 게 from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만들어지다라고 하는 저 단어는 이게 수동태로 바뀌었을 때 어떤 전치사가 쓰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부분도 기억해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뜻이에요. 이해됐지요? 자, 뜨거운 돌로, 돌과 함께 요리가 되어지는 거죠. 뜨거운 돌과 함께. 그러니까 뜨거운 돌 사이에 넣어가지고 그냥 푹 익혀버리는 거지. 쪄버리는 거지. 그냥 어떻게 보면은 돌로, 뜨거운 돌로 쪄버리는 거지. I was moved when Altan said Mongolians serve khorkhog to special guests. I was moved. 자, move는 뭐예요? 원래 이동하다 그런 말인데 여기선 내가 움직여졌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움직여진 거지. 그래서 나는 감동했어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지? 내가 감동했어요. 내 마음이 움직였어요. 언제? 알탄이 말했을 때. 뭐라고 말했어요? Mongolians, 몽고 사람들은 서브, 제공한다. 어, 호르호그를 to special guest, 특별 손님에게 호르호그를 제공한다란 말을 들었을 때 I was 어, moved 그랬습니다. 여기 굉장히 조심해야 될 표현이 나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I was moved when 알탄, 알탄이 뭐라고 말했을 때 내가 엄청나게 놀랐다는 거야? Mongolian, 몽고 사람들은, 몽고 사람들은 serve, serve, 어, 호르호그, serve 호르호그, 누구에게? To special guest. 자, 특별한 손님에게, 특별한 손님에게 호르호그를 제공한다라고 말했을 때 내가 감동받았다는 거지. 자, 이 문장을 잘 봐봐. 여기 지금 내가 감동받았다 할 때 일단 이 moved는 감정동사입니다. 우리 감정동사는 여러 번 나왔었죠. 사람 주어 pp, 사물 주어 ing. 그러니까 I was moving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동사가 지금 보니까 과거 동사가 나왔어요. 내가 감동을 받았다. 자, 언제 감동받았냐면 알탄이 말했을 때 감동받았다 이거지. 그럼 여기 that 이후는 알탄이 말한 내용이지요. 이 동사도 과거고 이 동사도 과거인데 여기 보니까 몽고 사람들은 서브, 제공합니다. 이 동사는 지금 시제가 뭐로 나왔어요? 현재형으로 나왔지. 현재형으로. 시제가 맞아 안 맞아? 안 맞는데 몽고 사람들이 특별한 손님들에게는 호르호그를 제공하는 것은 하나의 습관이야. 전통 또는 관습이에요. 이렇게 습관이나 전통이나 관습에 해당되는 내용은 앞에 시제가 과거로 나왔냐 현재로 나왔냐에 상관없이 항상 무슨 시제를 써야 된다? 현재 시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거 지금 시제 과거 과거이기 때문에 여기도 served라고 하는 시제를 맞춰주면 시제가 오히려 일치하지 않는 게 돼버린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특별한 손님에게 과거에는 제공했는데 지금은 안 할 수도 있다, 그런 뜻이 되기 때문에 아, 거기 나오는 어, serve 이 단어의 시제를 아주 조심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죠. 동그라미 쳐놓고 별표 한 세 개 정도는 쳐놔야 됩니다.
It was so delicious that I asked for more 그랬는데 여기도 우리가 배웠던 표현이 나왔죠. 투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서 원목 판별 조세양정할 때 양보 정도 같은 거 배웠었지. So A that B 그러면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이 A가 원인이고 B가 결과다 이렇게 얘기했지. 해석은 어떻게 한다? 너무 A 해서 너무 A에서 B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so A that B라고 그랬지, 그치? 그 음식이 너무나 맛있어서 내가 좀 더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 얘기죠. After dinner, 저녁 식사 후에 알탄과 나는 went outside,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To see the night sky, 밤하늘을 보기 위하여. 여기도 지금 해석이 뭐뭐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이 됐으니까 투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중에
해당되는 거지, 목적. The sky was full of bright stars. 하늘이 밝은 별들로
가득 차다 보니까 거기 be full of가 나왔는데 이거는 하늘이 be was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하늘이 밝은 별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I felt like I was in a magical place. 내가 느꼈어요. Like 무엇처럼 내가 마법의 장소에 있는 것처럼 느꼈어요. 이런 얘기지. 여기 felt가 과거고 뒤에 I was, was 과거 동사 나왔지, 그치? 이렇게 이제 시제가 또 일치된 것이다. 그런 얘기지요. 됐지? 또 잠깐만 쉬었다가 이제 본문 삼 번 이어서 할게요. 자, 또 이어서 합시다. 본문 삼 번. 아, during the next three days, 그 다음 삼 일 동안에 Altan showed me around and helped me experience Mongolian culture. And 삼각형 치고요. And 뒤에 있는 helped 하고 and 앞에 있는 showed가 병렬로 쓰인 겁니다. 자, 그 다음 삼 일 동안 알탄이 show, show around는 여기저기 나를 보여줬다는 얘기지, 그쵸?
나를 여기저기 구경을 시켜주었고, 아, helped me experience인데 여기 helped 동그라미 치고 사역동사라고 배웠지, 그치? 사역동사 뒤에 사람이 나오면 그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 그래서 experience, 경험하다라는 동사 원형이 나온 겁니다. 내가 몽고의 문화를 경험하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Every moment was fun and exciting. 매 순간이 재미있고 흥미로웠습니다. 거기 exciting도 감정동사지요. 주어가 지금 사물이지, 그치? 그래서 ing 형태가 나왔다. 조심해야 됩니다. excited라고 표현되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어, 그러나 I had the most fun. 나는 가장 즐거웠어요. 언제가? When I rode a camel in the Gobi Desert. 고비 사막에서 낙타를 탔을 때가 가장 즐거웠습니다. I was scared. 나는 무서웠어요. 왜? 그 낙타가 was taller than I expected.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컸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도 scared는 감정동사, 사람 주어라 pp 쓰였다는 것 잘 기억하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듯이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 문장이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요. 어, 문장이 나왔을 때는 because of를 쓴 것이 아니라 because를 썼다. 그 얘기지요. 그 다음에 낙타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키가 컸다. 또 조심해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무서웠는데 일단 I sat on its back. 내가 낙타의 등에 앉았을 때 내가 곧 got used to its movement. 거기 its는 낙타의 그런 말이지요. 낙타의 움직임에 익숙해졌습니다. From the camel's back, 낙타의 등에서 보았던 the view of the desert, 사막의 경치는 was truly, 진짜로 amazing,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랬어요. 여기 지금 amazing도 마찬가지로 감정동사입니다. 또 감정동사 계속 나오지, 그렇죠? 여기도 주어가 사물이기 때문에 ing가 쓰였다 라는 거 기억하면 되고, 자, 본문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My visit to Mongolia was a special experience in, in many ways. 나의 몽고 방문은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In many ways, 여러 가지 면에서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It gave me a great chance. 그 방문은 나에게 거, 아주 엄청 큰 기회를 제공해 주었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줬다. 또 수여동사 쓴 거지, 그치요? 어떤 기회를 줬어요? Chance 뒤에 to get, to부정사 나왔지, 그치? 명사를 꾸며줬으니까 거기 to get은 chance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죠. Get to know my friend's country and culture. 내 친구의 나라와 문화를 알게 되는 굉장한 기회를 나에게 제공해 주었습니다. I want to visit Mongolia again someday. 내가 언젠가 다시 몽골을 방문하기를 원합니다. 그랬는데 want 소망동사라고 그랬지요. 소망동사 뒤에는 무조건 to부정사 나오고요. 이 to부정사는 원하다라고 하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나왔지, 그치? 명사적 용법입니다. 이 지금 육과 본문에는 to부정사가 부사적 용법 뭐뭐하기 위하여, 형용사적 용법 뭐뭐하는 기회, 그 다음에 뭐뭐하는 것을 원하다 명사적 용법, 이 세 가지 용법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 육과에서도 to부정사의 용법을 제대로 구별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게 중요한 과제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됐습니까? 자, 삼 과는 여기까지 하면 되고, 아까 선생님이 이 단계 actual 그거 줬었지요? 단어 외우라고 줬었지요?
네.
응. 거기 단어와 함께 또 어디를 외워가지고, 어디를 또 풀어갖고 오냐면, 이 단계 actual에 십일 페이지부터, 십일 페이지부터, 음, 십칠 페이지까지. 그러니까 서술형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차분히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알겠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인데, 이거 선생님.